안녕하세요. 황녀의 싸다구토크 시간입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요. 결혼을 앞둔 남친에게 거부하고 싶은 이야기를 들은 한 예비 신부의 사연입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이고 남친은 삼십 대 중반입니다. 나이 차이가 좀 나는 커플입니다. 연수원에서 만나서 근무지도 비슷하고 해서 자연스레 결혼을 생각했어요. 둘 다 번듯하고 안정적인 직장인이니 부모님도 좋아하셨고요. 신혼부부 주택도 알아보고 부모님 인사할 일정도 잡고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며칠 전 상견례 장소를 알아보던 중에 고백할 게 있답니다. 저한테는 은퇴하시고 아파트 월세 수입으로 노후 즐기신다던 아버지가 조현병 환자시라네요. 부모님이 오래전부터 별거 중이란 건 알고 있었고 구체적인 사연은 나중에 조심스레 물어봐야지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폭탄 선언을 들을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병증도 중증이 있고 경증이 있으니 어느 정도냐 물었더니 약을 꾸준히만 먹으면 문제는 없다. 다만 대학생 때 아버지가 약 안 먹고 병이 심해져서 강제 입원시킨 적이 있다. 그 후로는 약 잘 먹고 사고 안 친다. 너는 만날 일 절대 없게 만들겠다. 이런 막말을, 이거 만약 지금 말 안 했으면 사기 결혼 사유 되는 거죠. 솔직히 아직 결혼을 서두를 나이도 아니고 집안도 저희가 더 잘 살고 무엇보다 정말 화목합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처럼 배우자와 늙어가는 게 꿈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그런 화목함이 어떤 느낌인지조차 모르네요. 이 얘기를 들으니 그동안의 방어적인 태도들과 뭔가 온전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듯한 느낌이나 우리 가족 에피소드 얘기할 때 공감하지 못했던 것들이 한 방에 이해가 가더라고요. 이거 부모님께 말했다가 집안 뒤집어질 것 같아서 조용히 제 선에서 끝내야 할 것 같은데 이 사유 하나만으로 결혼 약속 다 엎어도 되는 거겠죠? 결혼할 사이로 알고 있는 연수원 동기들이랑 직장 동료들한테는 뭐라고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요. 저는 몇 년 죽어라 공부만 하다가 간신히 들어간 직장이라 이곳에서 만난 사람과 결혼하겠거니 하고 생각했어요. 아니랬던 거겠죠. 그래서 연수원에서 동물의 왕국이 벌어질 때도 고민에 고민을 거듭하며 신중하게 인연을 찾았었는데 진짜 중요하고 큰 문제를 이제서야 알았네요. 남친은 겉보기엔 진짜 괜찮았어요. 학벌, 외모, 직업 다 마음에 들었어요. 집안도 경제적으로 넉넉했고요. 막 건물주처럼 막 대단하다 이런 건 아니라 부모님 노후 걱정 없고 저희가 부부로서 이 직장에서 살아가는데 족하다는 정도라는 거죠. 그런데 가족 이야기를 꺼낼 때면 계속 화제를 바꾸더라고요. 그래서 캐물었습니다. 조심스럽게요. 그랬더니 집안에 경제적 어려움이 없었던 것은 상속받은 부동산 월세 덕분이었어. 앞으로도 경제적으로는 문제 없을 거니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아버지와는 완전히 연 끊었어. 연락처도 없고 어디 사는지도 몰라. 너가 원한다면 결혼식장에도 못 오게 할 거야. 라고 합니다. 여기서 의문인 게 그 월세는 집안의 유일한 수입원이니 당연히 아버지랑 반반 나눠 가질 텐데 이게 정말 연을 끊는 게 맞나요? 그리고 친인척들 다 부르는 결혼식에서 아버지만 쏙 빼놓으면 와서 깽판 칠지도 모르는데 어찌 그리 확신을 가지고 저를 설득하는 걸까요? 또 회사 다니다 은퇴하고 노후 즐기신다는 아버지는 일을 해본 적이 없다네요. 정신병 때문에요. 여태 자기인 거짓말 한 적도 없고 너에게 차마 다 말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뿐이라는 논리였는데 이거 구라 맞잖아요. 결혼 준비에 저보다 더 들떠있는 엄마가 혼수 계약하러 다니기 전에 빨리 말을 해야 하는데 폭탄 선언급이라 타이밍 잡기가 힘드네요. 그런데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만약 이 사람이 정신병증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다면 이별을 통보하고 난 후에 과연 어떻게 될지 걱정도 됩니다. 직장도 진짜 좁은 바닥이라 파혼녀로 살아갈 걱정도 좀 되고요. 빨리 다른 지역으로 도망가던지 해야겠어요. 그래도 조현병 사유로 결혼 후에 이혼하는 것보단 지금 이별하는 것이 나은 거겠죠? 라고 사연 올려주셨습니다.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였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느낀 점이 있다면 댓글로 표현해 보시기 바랍니다.